극심한 변동성 장세, 초단타 매매에 답이 있을까? 윤지훈 전문가 함께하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, 선생님.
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네.
네.
신세계가 추신수 때문에 오른 거 맞습니까?
어, 뭐 시청자분들께서 아마 그런 얘기들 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
아마.
네.
아, 그렇죠.
<laughs>
네. 자, 변동성이 이렇게 굉장히 심하고요. 뭐 스캘핑이나 단기 trading, day trading, 오늘 아주 뭐 아주 어려운 장에 우리, 우리 윤쌤이 아주 좋은 특강을 해, 특강과 기법을 알려주실 걸로 기대가 되는데, 에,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도 많이 있고, 중장기 하다가 뭐 또 안 되는 분인데, 이게 단기 트레이딩 중에서도 데이 트레이딩이 있고 스캘핑이 있는데, 스캘핑이라고 하는 게 뭔지 스캘핑 기법에 대해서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 좀 해만 해주이소.
네. 네, 막 그렇죠. 네. 네, 일단은 뭐 스캘핑, 일단 어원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, 네, 인디언 부족 언어로, 지금 이제 아메리카 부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아, 아메리카 부족 언어로 가죽을 벗긴다라는 얘기에서 이제 유래가 좀 됐어요.
네네. 음, 어이, 무서운 얘기네.
그래서, 그렇죠.
네.
<laughs> 그래서 머리 가죽을 벗긴다라는 여기부터 시작이 됐는데, 거기에 대한 이제 어원의 유래가 이제 스캘핑처럼 아주 적은 수익들, 영 점 일 퍼센트부터 일 퍼센트의 순수익들을 노리고 들어가는 하나의 기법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편하게 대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네.
살벌한데요, 용어가? 그러니까 이제 데이 트레이딩보다도 저 더 이제 빠르게 움직이는 거죠.
그렇죠.
데이 트레이딩과 비교를 하면요.
네. 데이 트레이딩 같은 경우 오늘 한, 하루 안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좀 오늘 하루 일봉짜리가 좀 괜찮은 애들이나 아니면은 오늘 섹터적으로 봤었을 때 그냥 편안하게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을 이제 데이 트레이딩으로만 설, 설정을 하고요.
음, 네네.
그 다음에 스캘핑 종목들 같은 경우는 초단위로 지금 자리에서 바로 영 점 삼 퍼센트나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원래 기본적으로 좀 보고 들어가는 게 스캘핑입니다.
음.
네.
네, 그러니까 데이 트레이딩을 가지고도 뭐 하루에 몇 번 거래하시는 분도 있겠지만, 그렇게 데이 트레이딩 가지고 한 종목을 막 사고 팔지는 않을 거예요, 그죠?
그렇죠. 네.
그래야 뭐 아침에 산 혹은 뭐 전일 종가에 사놓거나, 그죠?
네.
전일 전 뭐 종가 종배라 그래, 종배?
그, 네, 그렇죠. 종배라고 그러죠.
<laughs> 종배로 전일 종가에 사놓고 오늘 오르면 팔거나 시초가에 들어가서 어, 매수 가격 설정, 에, 매도 가격 설정해서 팔고 또 떨어지면 한번 사죠.
네. 네.
요 정도인데 스캘핑은 보다 더 적극적으로, 그죠?
네, 맞습니다. 네.
그 기회를 봐서 사고 팔고 단타 매매를 하는 겁니다.
맞습니다.
그러면 스캘핑에 에, 뭐 세상 만사가 뭐 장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, 그죠?
그렇죠. 맞죠.
장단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네, 스캘핑 초단타 매매의 장점과 단점.
네, 한 번씩 설명을 좀 드려볼 될 것 같아요.
네.
네. 일단 장점이라면은 우리가 뭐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좀 수익이 좀 극대화될 수 있다. 그리고 대응이 좀 편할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, 어, 수익이 극대화될 수가 있다라는 거 한, 어, 얘기를 하면은 단점으로 하면은 손실이 극대화될 수도 있다.
어, 잠깐 의문을 좀 품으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, 수익이 극대화된다는 얘기는 내가 조금 매매를 좀 더 잘하고 그 다음에 대응을 좀 빨리, 빨리, 그 다음 좀 더 편하게, 좀 더 안정적으로 한다라고 하면은 어, 영 점 오 퍼센트대에서 일 퍼센트대 정도 왔다 갔다 많이 할 수 있는데, 손실이 극대화됐었을 때는 내가 실력도 부족하고 그 다음에 대응을 잘 못하는 상황에서 어, 스캘핑 매매를 하다 보면은 계속 손실만 보게 되는, 어, 일들이 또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, 어, 수익과 손실이 그 둘 다 극대화될 수 있는 전략 중에 하나다 라고 먼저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리고 장점 중에 이제 가장 크게 많이 볼 수 있는 게 오늘 하루 안쪽으로 대응을 하다 보니까, 어, 오늘 안정적으로 조금 대응할 수 있는 구간 라인들, 그 다음에 어, 내가 좀 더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구간들만 설정해 놓으면은, 어, 이, 삼 퍼센트 또는 손실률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안쪽으로 정리를 할 수 있어서 좀 더, 어, 디테일한 좀 종목 관리나 아니면은 계좌 포트 관리가 좀, 어, 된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어, 우리 돈나무 언니는 대단하네. 캐시우드라는 닉네임을 쓴 캐시우드님. 어, 윤쌤 덕에 오늘 이, 뭐, 종목은 얘기하지 말아야겠다. 여기 나오지만 땡땡땡 종목으로 십이 퍼센트를 먹고 나왔다. 아니, 스캘핑에서 십이 퍼센트 먹는 거는 이건 스윙 중장기 투자인데, 물론 뭐 한 번에 수익 내신 건지, 오늘 이, 이게 이, 이트론, 이트론이라는 종목을 매매를 하셨어요?
아, 네, 맞습니다.
네네. 어, 수익을 많이 내셨다고 얘기하네요.
네.
네. 그러게요. 장단점이 있는 거죠. 네, 맞아요. 그러니까 그걸 굉장히 빨리 대응하면서 할 수 있는 분들은 짧게 짧게 해서 차곡차곡 쌓는 거고, 네.
그렇죠. 네.
손실이 나게 되면 사실은 그냥 계좌 그냥 어 하면 녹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
네. 그렇군요. 네.
네.
아, 윤쌤이 얼굴이 좀 빨개졌다고요? 저보고 맨날 볼빨간 어쩌고 하시더니 오늘 저보고 얘기하시는 건 아니죠? 저보고 얘기하는 건가? 저도 <laughs> 에어컨 틀었는데. 예. 자, 스캘핑의 장단점. 글쎄, 근데 너무 원론적인데? 잘하면 수익 내고 못하면 터진다?
그렇죠.
네.
거기서 이제 좀 더 이제 집중적으로 좀 들어가게 되면은, 어, 아마 초보자분들이나 중수분들, 고수분들 아마 다 부분 좀 겪으실 수 있는, 스캘핑 하다 보면 겪으실 수 있는 얘기들인데, 어, 시장의 영향을 너무 많이 탄다라는 거.
네. 음.
왜냐면은 단타 단기 스윙 중장이신 분들은 내가 떨어질 때는 잡아놓고 그다음 올라갈 때는 털어내주고 이런 흐름들이 많이 가능하고, 박스권이나 횡보 자리에서 내 포트 관리를 한다라는 것들이 가능한데, 어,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영향을 너무 많이 타는 거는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급등 종목들을 좀 많이 타다 보니까 조금 이제 등락폭을 좀 크게 이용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상승장일 때는 내가 어떤 종목을 잡아도 편하게 대응할 수 있으니까 좀 괜찮은 편이지만, 오히려 우리가 횡보장에서 좀 약해요, 스캘퍼들이. 그러니까 네, 그렇죠.
음, 그렇겠네. 변동성이 있어야 되는데.
네, 그래서 수급들이 다 퍼지고 등락폭들도 없는 상태에서 매매를 못 하다 보니까 우리가 원하는 시장들을 좀 찾아야 되는 그런 경향들이 좀 있어서, 어, 우리 장이 이십이 일 정도 열리지만 전부 다 매매할 수 있는 상황들은 아니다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예. 예. 음. 음.
그래서 이십이 일 정도 장이 열리면 내가 원하는 장 한 십 일 정도나 한 십삼 일 정도를 찾아가지고 그 안에서 매매를 해야 돼서 그거를 잘 못하게 됐었을 때 또는 내가 그 상황에서 매매를 못했을 때에는 수익이나 아니면 월별 계좌 수익률이 조금 줄어들 수 있어서 아무래도 조금, 어, 그런 부분들은 좀 아쉬운 점으로 좀 작용하지 않나.
음. 음.
그래서 그, 그런 것들은 좀 단점으로 제가 꼽고 있어요. 네.
네.
방송을 언제까지 하냐고 정호님이 물어보셨는데, 예, 원래 뭐 한 시간 저희 정규 방송 한 시간입니다. 하다 보면 더 하기도 하고, 뭐, 덜한 적은 네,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네. 그러니까, 아, 그러네요. 이제 한 삼 포인트 플러스로 시작해서 마이너스 한 이 포인트 갔다가 삼 포인트, 오 포인트로 끝나면 무지하게 재미없는 장이네.
맞습니다.
그런 날은 네, 그냥 낚싯대 메고 놀러 가야겠네.
<laughs> 네, 맞아요.
그죠? 놀러 가야 되고, 오히려 뭐 떨어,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스윙은 올라갈 때만 수익 내지만 뭐 떨어지더라도 수익 가능성이, 그죠?
네.
떨어지거나 올라가면서 흔들어지는 게 오히려 스캘핑, 단기 트레이딩 하기에는 더 좋다.
네.
이런 얘기입니다.
네.
네. 그러면 최근에 변동성 장난 아니잖아요. 하루에 뭐, 그래도 최근에는 조금 낮았는데 그 전에 하루에 막 칠십 포인트, 오십 포인트씩 막 흔들어 이런 게는 아주 눈빛이 반짝반짝 하겠네.
맞죠. 네. 그쵸. 근데 여기서 우리 scalper들의 또 요새 어, 하나의 또 고민과 네.
네.
걱정들이 좀 생기는 게 어떤 것들이냐면, 지금 이제 뭐 한 일, 이 년 전 장만 시작하더라도 우리가 매매를 했었을 때 테마나 세, 섹터가 하루에 한 섹터 또는 뭐 두 섹터 정도가 이제 오전장, 오후장으로 좀 나뉘어서 움직였었는데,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바뀌어서 하루에 많으면은 여섯 개의 섹터, 다섯 개의 섹터가 순환매가 돌다 보니까 내가 템포가 조금씩만 늦어져도 여섯 개 종목에서 손실 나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.
음. 네. 음.
그러니까 연타라서 손실을 나거나 아니면은 테마를 못 타서 수익을 못 보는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은 조금 많이 어려워졌을 거고, 중수나 고수분들은 내가 미리 뛰어갈 때 잡아놓고 수익들을 볼 수 있다 보니까 조금 수익들이 극대화되고 어, 있지 않나. 그래서 요새 실력들에 대해서 수익률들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어, 변동성이 있으면 좋지만 어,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한 종목이나 한 섹터에만 넣어줘도 되는데 어, 너무 수급이 많이 분산돼 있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인 것 같아요. 네.